갤럭시 S20에 대해 거의 모든 것이 알려져 있는 가운데 한 가지 재미있는 정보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갤럭시 S20 시리즈와 전작인 갤럭시 S10 시리즈의 크기 비교인데요. 전 시리즈를 비교한 사진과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S20 울트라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비교되었더라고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이 되는 갤럭시 S20와 갤럭시 S10에 대해서입니다. 갤럭시 S20의 크기를 확인해보면 세로 길이 151.7mm, 가로 길이 69.1mm, 폭 9.1mm입니다. 갤럭시 S10의 경우 세로 길이 149.9mm, 가로 길이 70.4mm, 폭 7.8mm입니다. 확인을 해보면 제품 폭이 1.8mm 넓어진 걸 확인할 수 있고 세로 길이가 약간 길어집니다. 무게는 S20가 164g, S10이 157g으로 약간 무거워졌죠. 다음으로 갤럭시 S20 플러스와 갤럭시 S10 플러스입니다. S20 플러스는 6.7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질 것으로 알려져 있고 S10 플러스의 경우 6.4인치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0.3인치 차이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제품 크기는 S20 플러스부터 161.9mm, 73.7mm, 두께는 8.9mm입니다. S10 플러스의 경우 157.6mm, 74.1mm, 두께는 7.8mm입니다. 무게는 각각 S20 플러스가 188g이고 S10 플러스는 175g입니다. 기본 모델과 동일하게 폭이 약간 줄어들고 세로 길이가 약간 길어지고 두께가 조금 더 두꺼워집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S20 울트라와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입니다. 노트 10 플러스와 비교하는 이유는 현재까지 출시된 갤럭시 플래그십 스마트폰 중 가장 큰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출시된 제품이 노트 10 플러스이기 때문에 비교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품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S20 울트라의 경우 6.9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166mm, 76mm, 폭 10.2mm 크기로 출시됩니다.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의 경우 162.3mm, 77.2mm, 폭은 7.9mm입니다. 6.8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갤럭시 노트 10과 차이는 두께적인 차이에서 꽤 많이 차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S20 울트라가 221g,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가 198g입니다. 꽤 차이가 많이 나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마 내부에 탑재되는 칩셋이나 배터리 크기 차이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세 가지를 전부 다 비교해 봤을 때 폭은 줄어들고 세로 길이는 늘어나며 두께는 조금씩 커지는 형태로 출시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군다나 무게도 전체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손목에 부담이 갈 수도 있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갤럭시 울트라의 경우 제품 스펙도 괴물이지만 제품의 무게도 전작에 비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제품을 구매할 때 한 번쯤은 망설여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조금 해봐요. 사실 조금이에요. 이거 정말 조금, 진짜 조금. 근데 사실 그렇게 부담되는 무게는 아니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221g이면 대략 고기 1인분의 무게잖아요. 여튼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요. 그럼 지금까지 동준이었습니다.